그런데 우리나라는 교육부와 보건복지부, 교육청과 시도청의 관리하에 각각 유치원과 어린이집으로 교육과 보육을 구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시설 역시 공립과 사립, 민간 등으로 천차만별의 차별을 유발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영유아 수급의 조절은 물론 교육과 보육의 질, 교사의 양성과 자격, 국가와 지자체의 재정 분담 정도 등 모든 측면이 단 하나도 정리되지 않은 채 지금까지 흘러왔습니다. 유보통합 논의는 결코 갑자기 등장한 개념이 아닙니다. 삼십 년 전부터 현재까지 논의만 무성하고 실질적인 진척이 없었을 뿐입니다. 왜냐하면 그동안의 논의가 영유아를 교육하고 보육하는 시설 운영자와 종사자들의 이해관계를 중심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미룰 수가 없습니다. 학령 아동 감소가 진행되면서 영유아 교육과 보육의 체계가 급속도로 붕괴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자녀가 다니고 있는 유치원과 어린이집이 없어질까 봐 학부모들도 원아 모집 홍보를 직접 하고 다닐 정도입니다. 현 정부에서 약속한 국정과제가 임기 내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루빨리 관할 부처를 교육부로 일원화하고 교육부의 책임하에 교육 격차 해소와 수급의 정비 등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일들을 바로 시작해야 합니다.